자, 오늘은 문명 전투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보통 전투를 언제 많이 하게 되냐면 야만인과 전투를 하거나 아니면 타일을 점령할 때 전투를 하게 되는데, 오른쪽에 보이는 부대들을 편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처음에는 부대가 하나 또는 두 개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자, 충분히 여러 부대를 운영할 수 있거든요. 일단 영웅을 클릭해서 배치를 누르게 되면은 부대 편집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여기 보이는 부대 편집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보이는 바와 같이 여러 개의 부대 편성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에 각각의 영웅들을 세팅해 놓으면은 이 부대들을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되죠. 모든 부대를 운영하면 좋은 점이 여러 영웅들을 성장시킬 수가 있고요. 각각 부대마다 행동력이 다르기 때문에 더 많은 일들을 수행할 수가 있게 되죠. 때문에 여러 부대를 운영하는 거는 전투에 있어서 핵심적인 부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도시가 건설되면은 여기서도 또 5개의 부대를 추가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이런 부분까지 활용하게 되면은 정말 많은 부대들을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부대가 많아지면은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냐, 전투를 할 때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특히 야만인을 공격하거나 타일을 점령할 때 부대 한 개만 보내는 게 아닌 2개, 3개 아니면 그 이상을 보내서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보다 점령하기 어려웠던 타일도 쉽게 점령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이렇게 타일을 점령할 때 2개 또는 3개의 부대를 이쪽으로 보내놓은 다음에 한꺼번에 같이 공격을 해줄 수가 있죠. 하고서 두 부대에 공격을 해주면 됩니다. 자, 점령 눌러주고 전투 계속하기, 다른 부대도 같이 공격을 해주면 되죠.
명예를 위해 싸우고 발할라의 이름으로 죽어라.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쉽게 점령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기록 한번 볼까요? 우리 첫 번째 부대가 공격을 했을 때는 상대방 첫 번째 부대와 전투를 하면서 무승부가 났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두 번째 부대가 공격을 하면서 상대의 첫 번째 부대 전멸시키고 두 번째 부대까지 전멸시키면서 깔끔하게 승리를 해줬죠. 우리의 부대를 많이 편성해서 다구를 하게 되면은 훨씬 유리하게 전투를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기 때문에 하나의 부대에 몰빵해서 키우는 것보다 여러 부대들을 적절하게 키워줘서 함께 공격하는 게 훨씬 더 큰 시너지를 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각 부대를 편성하게 되면은 일단 레벨이 처음에는 굉장히 낮을 거란 말이죠. 물론 영웅 경험치를 통해서 영웅의 레벨을 올려줄 수 있긴 하지만 타일을 눌러보면은 반복 훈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걸 통해서 레벨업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반복 훈련 한번 해주도록 하죠. 자, 이게 타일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경험치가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때문에 최대한 높은 타일을 공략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것도 전투 기록 보게 되면은 첫 번째 무승부. 자, 무승부대도 카운트 지나면은 전투 한 번 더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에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죠? 자, 우리 처음에 점령했던 녀석들은 복귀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서 다른 부대들도 반복 훈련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웅들의 레벨업을 또 시켜줄 수가 있게 되죠. 전투 계속하기. 자, 위쪽에서도 반복 훈련.
자, 요 녀석들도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면서 자, 전투 승리하면서 레벨업. 자, 경험치 28,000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직 전투에 사용하지 못하는 부대들은 따로 레벨업을 시켜 성장시킬 수가 있다라는 점. 자, 이렇게 키워놓은 영웅 레벨은 언제든지 다른 캐릭터한테 이전을 시켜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영웅이라도 일단 키워놓으면 좋습니다. 자, 확실히 여러 부대를 운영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할 게 많아지겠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대 전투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